LG전자 퓨리케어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 에이에스 일팔삼 에이치더블유더블유에이는 초미세먼지 제거 기능과 육십이의 넓은 사용 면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피엠 원 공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공기질을 정밀하게 감지하고 삼백육십 도 필터 시스템으로 사방에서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합니다. 조용한 작동 소음과 직관적인 조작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은 심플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이동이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성능에 비해 저렴하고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공기청정기로 건강한 공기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